네 시간 사십 분 조사받은 이재명, 증거 하나도 없어. 왜 불렀나? 단식 투쟁 십삼 일째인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십이일 오후 쌍방울 대북송금 의혹 관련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에 재출석했습니다. 이 대표는 조사를 마치고 네 시간 사십 분 만에 귀가했습니다. 그는 오후 여섯 시 십일 분께 조사를 마친 뒤 수원지방검찰청 앞에서 역시 증거란 하나도 제시 못했다며 형식적인 질문하기 위해 두 차례나 소환해서 신문하는 게 도저히 납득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. 앞서 이 대표는 구일 제삼자 뇌물 혐의로 조사를 받았습니다. 구일 조사 때 조기 조사 종료를 요구하며 피의자 신문조서에 서명하지 않은 채 열한 시간 만에 조사실을 나갔다고 알려졌습니다. 그는 사실이 아닌 증거라는 게 있을 수 없다. 그러다 보니 의미 없는 문서 확인하거나 이런 걸로 아까운 시간 다 보냈다며 아무리 검찰이 지배하는 나라가 됐다고 해도 총칼로 사람을 고문해서 사건 조작하던 것을 이제 특수부 검사들을 동원해서 사건 조작하는 걸로 바뀐 거밖에 더 있냐고 비판했습니다. 이 대표는 제삼자 뇌물 혐의를 어떻게 소명했느냐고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아무 관계없는 혐의를 엮으려고 하니까 잘 안 되는 모양이다라고 답했습니다. 한편 이날 이재명 대표가 출석한 수원지검 일대에선 이 대표의 지지자들과 보수단체 회원들이 이재명 구속, 야당 탄압 등을 외치며 맞불 집회를 열어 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.